안녕하세요. 십일 기 어린이 도슨트 곽리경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분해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태계는 빛, 물, 공기, 토양 등의 비생물적 요인과 식물, 동물, 곰팡이 등의 생물적 요인으로 구성됩니다. 생물적 요인은 식물, 조류 등으로 구성되는 생산자, 동물 등으로 구성되는 소비자, 버섯, 세균, 곰팡이 등으로 구성되는 분해자로 구분됩니다. 그중 분해자는 다른 동식물의 찌꺼기, 사체 등에서 양분을 얻어 살아가는 생물을 말하는데요. 이 분해자들은 다른 동식물의 찌꺼기를 물, 이산화탄소, 칼슘, 칼륨, 인, 황 등의 무기물로 분해해 자연으로 돌아가게 합니다. 서대문자연사박물관의 분해자 코너에서는 세균과 균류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럼 세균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여기 보이시는 이것들이 바로 세균입니다. 세균은 핵막과 막으로 둘러싸인 세포 소기관이 없는 원핵세포로 이루어진 원핵생물인데요. 유전물질과 효소를 가지고 있어 스스로 물질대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숙주세포 없이는 물질대사를 하지 못하는 바이러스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세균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대장균은 사람이나 동물의 장 속에 사는 세균 중 하나로 특히 대장에 많이 존재해 대장균이라고 합니다. 대장균은 분변에 의해 오염된 지역에서 많이 발견되기 때문에 오염의 지표로 활용됩니다. 황색 포도상 구균은 인간이나 동물의 피부, 소화관에 상재하는 포도상 구균의 하나로 식중독, 폐렴, 수막염, 패혈증을 일으키는 원인균 중 하나입니다. 균계에 대해서도 알아봅시다. 균계에 포함되는 생물들은 일반적인 동식물들과는 조금 다르게 주로 키틴질로 구성된 세포벽이 있습니다. 균계는 실처럼 가늘고 긴 균사로 이루어지는데요. 균사들이 계속 뻗어나가면서 균사체를 이룹니다. 또 균계는 포자로 번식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균계에는 어떤 것들이 포함될까요? 균계에는 오만여 종의 생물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버섯, 효모, 곰팡이 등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격벽의 유무에 따라 접합균류, 자낭균류, 담자균류로 분류됩니다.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버섯은 담자균류에 속합니다. 갈색 먹물버섯은 담자균류에 속하는 버섯의 예시인데요. 여름, 가을에 활엽수, 그루터기 등의 총생 또는 군생하는 버섯 중 하나로 갓의 표면은 담황갈색이고 미세한 인편이 있습니다. 대의 표면은 백색이고 미세한 분질이 피복되어 있고 속이 비어 있으며 코프린 중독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저와 분해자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즐겁게 들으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